시청자 여러분, 그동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주님의 이름으로 여러분께 문안드리겠습니다. 우리 계속해서 지금 요한계시록 2장에 있는 일곱 교회에 관해서 우리가 지금 말씀을 공부하고 있습니다. 지난번에 에베소 교회와 서머나 교회를 우리가 공부했죠. 에베소 교회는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하는 메시지를 우리가 받았습니다. 우리가 항상 주님 사랑하는 그 사랑, 구원받은 이것이 가장 우리에게 기쁨이 되고 이 첫사랑 안에 계속 여러분 거하시는 여러분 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서머나 교회에서는 또 우리가 면류관에 관해서 이 땅에서 주님과 함께 고난받으며 잠시 동안의 모든 쾌락을 다 참 반납하고 희생한 종들에게 주는 면류관들, 5가지 면류관에 관해서 우리가 배웠죠. 생명의 면류관, 영광의 면류관, 시들지 않는 면류관, 그 다음에 의의 면류관, 이렇게 그 다음에 기쁨의 면류관, 이렇게 이 면류관에 관해서 우리가 배웠습니다. 오늘은 그 버가모 교회에 관해서 우리가 공부하는데, 공부하기 전에 우리가 교회 시대가 과연 무엇인가 다시 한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은 그 때에 찬 경륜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기한이 있습니다. 인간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께서 이 죄를 멸하고 죄를 가져온 사탄이를 멸하고 결국은 하늘과 땅을 다시 회복시켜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과 땅이 통일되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계획이고 때가 있습니다. 끝이 있다 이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요한계시록 1장의 7절에 보니까 이 예언의 말씀을 읽는 자와 듣는 자들과 그 가운데 기록된 예언의 말씀을 지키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이는 그 때가 가까움이라. 바로 잠시 동안 사단에게 빼앗겼던 이 땅과 하늘이 결국 완전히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통일되고 사단이 쫓겨나고 하나님의 백성들과 성도들이 회복되는 참 죄 없는 곳에서 사망 없는 곳에서 참 주님과 영원히 사는 이러한 축복을 주시는 그 때가 바로 가까웠다. 바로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심판의 주로 오시는 것이고, 지금까지 2000년 동안을 주님께서 많은 사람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한 사람이라도 잃어버리지 않기 위해서 끝까지 참고 기다리는 것입니다. 우리 한번 우리 처음 공부하기 시작할 때 우리 보았던 도표를 봅니다. 도표를 보게 되면은 우리가 어떻게 성경이 연대적으로 구분되어 있는지 우리 한번 잠깐 도표를 살펴보면 여러분에게 참고가 되고 도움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보면 첫 수확이란 말이 있죠. 그 밑에. 그리고 또 오른쪽으로 가다 보면은 8번 밑에 추수가 있고, 그 다음에 10번 밑에 이삭 죽기가 있습니다. 바로 2번 첫 수확 왼쪽으로는 구약시대죠. 거의 4,000년 동안 구약시대가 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십자가에 죽으시고 올라가시고 또 구약 성도들이 함께 부활했고 이렇게 한 이후에 지금 거의 2000년이 흘렀습니다. 이 시대를 신약시대, 교회시대 또는 은혜시대라고 그러고, 이제 조만간 주님이 공중에 오시면 참 성령으로 거듭난 하나님의 자녀들은 또 공중으로 들려 올라갑니다. 그러면 그렇게 되면은 지금 요한계시록 6장에 있는 바로 환란이 시작되게 되는 것이고, 환란 후에 주님이 오시게 되면은 주님의 지상재림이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이 도표를 보실 때 여러분, 우리 이제 거의 2000년 끝에 왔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서 많은 사람들이 그러죠. 참 마지막 때가 됐고 또 마지막에 마지막 때라, 이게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사실을 알고 이 일곱 교회는 교회 시대에 하나님의 자녀들이 모여있는 교회들이 어떻게 변화가 돼 있고 교회 모습들이 어떻게 다르고 또 시대적으로 어떻게 변화됐을 뿐만 아니라 지금 현재도 일곱 가지의 교회 유형이 있다는 것을 이 성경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분명히 알 것은 참고적으로 여러분에게 오늘 좀 새로운 말씀을 드리겠는데, 하나님께서 6일 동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일곱째 날에 쉬셨다 그랬습니다. 그 쉰 것은 바로 하나님이 쉬신 겁니다. 왜 그렇게 하나님께서 일을 해야 됐습니까? 바로 인간이 범죄한 이후로 계속 하나님은 지금도 밤에도 주무시지 않는다고 그랬습니다. 한 사람이라도 구원하기 위해서. 그러나 인류 6,000년이 끝나게 되면은 그 다음에 주님께서 쉬시고 바로 하나님의 안식이 들어간다. 이것은 바로 천년왕국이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실을 우리가 앞으로 공부하면서 잘 참고할 테니까 여러분 마음에 유념하시고, 모든 것이 때에 찬 경륜이고 때가 있는 것이기 때문에 결국 하나님의 모든 말씀의 끝은 예수 그리스도가 다 통일하고 이 예수 그리스도가 이 지상의 인자로 다시 오심으로써 왕 중의 왕으로 또 만주의 주로 오심으로 이 모든 인류의 역사가 끝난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오늘 세 번째 교회 퍼가모 교회에 관해서 우리가 공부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퍼가모 교회는 325년, 주후 325년부터 결국 500년까지 사이의 교회입니다. 우리 한번 그 교회 모양이 어떤지 요한계시록 2장 12절부터 우리 한 절씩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12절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계속해서 퍼가모 교회의 사자에게 편지하라. 날카로운 양날 가진 칼을 가지신 분이 이 일들을 말씀하시느니라. 내가 너의 행위와 네가 거하는 곳을 아노니 곧 그곳은 사탄의 자리가 있는 곳이라. 네가 나의 이름을 굳게 붙들어서 심지어는 나의 신실한 순교자 안티바가 너희 가운데 곧 사탄이 거하는 곳에서 죽임을 당하던 그 날에도 나의 믿음을 부인하지 아니하였도다. 그러나 네게 두어 가지 책망할 것이 있나니 이는 네게 발람의 교리를 지키는 자들이 있음이라. 그가 발락을 가르쳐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거친 것을 놓게 하여 우상에게 바친 제물을 먹게 하고 또 음행하도록 하였느니라. 그리고 네게 역시 니골라파의 교리를 지키는 자들도 있도다. 내가 그것을 미워하노라. 회개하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가 네게 속히 와서 내 입의 칼로 그들과 싸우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께서 교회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자에게는 내가 감추어진 만나를 주어 먹게 하리라. 또 그에게 흰 돌을 주리니 그 돌에는 새로운 이름이 기록되어서 그것을 받는 자 외에는 아는 사람이 없으리라. 예, 여기까지 읽겠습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본 대로 버가모 교회는 많이 타락한 것이 들어있습니다. 막연하게 우리가 이게 봐도 말씀을 읽어도 알 수 있죠. 이 말씀들을 우리가 하나하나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먼저 버가모라는 참 말의 뜻은 많은 결혼이라는 뜻입니다. 결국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세상이나 세상에 있는 것들을 사랑하지 않아야 됩니다. 바로 하나님은 질투하는 하나님이라고 십계명에도 있는 것처럼 하나님께서는 사람이 되셔서 우리 위해서 죽기까지 우리 죄를 담당하신 분이기 때문에 우리는 주님만을 온전히 사랑하고 주님 외의 것은 다 밑으로 내려놔야 됩니다. 주님께서 그랬죠. 아내를 나보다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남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또 자녀들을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사람도 내게 합당치 아니하고 나를 따르려거든 자신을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을 것이다. 쫓을 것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그럼 그렇다고 그러면 아내나 남편이나 자녀를 사랑하지 말라는 게 아니죠. 사랑해야죠. 그러나 주님 다음입니다. 이것은 우리가 주님께서는 이렇게 요구할 수 있습니다. 저는 여러분에게 그렇게 요구할 수 없습니다. 인간끼리는 서로 요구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주님은 요구할 수 있습니다. 불행하게도 이 버가모 교회 시대에 와서는 이 교회가 타락하기 시작했습니다. 그 타락하게 된 동기가 있습니다. 교회사를 보게 되면 여러분 아신 분은 아시겠지만 주후 325년에 소위 니케아 종교회의라는 것이 있었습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인가 하면은 우리가 이걸 잘 깨닫고 가야 됩니다. 그 로마의 황제들이 기독교인들을 박해하면 박해할수록 이들이 더 숫자가 늘어가고 더 부흥된 것을 보았을 때 이 로마의 콘스탄티누스 대제는, 황제는 마음에 생각을 했습니다. 아, 내가 기독교인들 그를 포섭만 할 수 있다면 내가 이 세상을 다 통치할 수 있을 것이다. 그래서 이분이 바로 고안한 것이 옛날 바벨론 종교와 기독교의 유사성을 잘 혼합시켜서 그래서 결국 로만 캐토릭이라는 그러한 종교를 만들었고 스스로도 자기가 하나님을 믿는 것처럼 얘기했습니다. 근데 사실은 달랐습니다. 바벨론 시대에 창세기 11장에 보면은 바벨론 그 니므롯이라는 사람이 바벨론을 세웠습니다. 그런데 그 어머니가 세미라미스인데 니므롯이 불행하게도 일찍 죽었습니다. 그래서 이 세미라미스는 니므롯이라는 사람을 바로 하나님으로 만들어가지고 자기는 하나님의 어머니로 그렇게 만들어서 그림을 그려서 마치 성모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안고 있는 것처럼 그런 그림을 그려가지고 바벨론 종교의 그런 상징물로 만들었습니다. 사실 이것을 로마 황제가 알고 기독교의 마리아와 예수 그리스도, 성모 마리아가 예수 그리스도를 안고 있는 사진 그림과 비슷하기 때문에 결국 이 비슷한 것을 혼합시켜서 결국은 바벨론 종교의 많은 그러한 그 종교 의식들이 기독교로 오게 되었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게 되면은 결국 이 사탄이 거하는 곳이다. 그래서 바벨론 종교의 그 거처가 바로 이 버가모 지역으로 옮겼다고 역사가 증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 당시에 이 콘스탄티누 대제가 결국 이 아이디어를 내가지고 기독교와 바벨론 종교를 혼합을 시켰는데 결국 그 자기네 종교의 법을 만들어서 누구든지 로만 캐토릭에 들어온 사람은 난지 8일 만에 들어와서 물을 뿌려서 세례를 주게 되면은 결국은 입교가 되고 구원을 받는다. 이렇게 이런 법을 만들어놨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참 성경대로 믿는 많은 크리스찬들, 사도 바울의 후예들은 그때 이것에 순종하지 않고 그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후에 그들이 침례를 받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사람들을 발견할 때마다 로만 캐토릭에서는 수많은 사람을 죽였어요. 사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소위 종교의 암흑시대, 기독교의 암흑시대가 여기에서 시작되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이것이 바로 암흑시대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을 죽였습니다. 그래서 참 피해 발자취를 할 정도로 수많은 사람들이 죽임을 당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게 되면은 발람의 교리를 지키는 자들이 있다. 발람, 바로 바락이라는 왕이 와서 이 발람 선지자에게 이스라엘을 저주해달라고 그랬습니다. 많은 금품을 주면서 저주해달라고 그랬습니다. 발람은 하나님의 선지자인데도 불구하고 그는 마땅히 이스라엘 민족들을 축복을 해야 되는 그런 선지자인데도 그 물질에 눈이 어두워서 결국 고집을 부리고 그가 가다가 당나귀한테도 책망을 받을 정도로 그렇게 하면서 그는 거기에 이끌려서 물질에 이끌려서 나중에 하나님께서는 그러면 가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시기까지 했습니다. 그래서 그가 결국 이스라엘을 바라보면서 야곱의 후예들을 바라보면서 저주를 하려고 그랬지만은 하나님께서는 그 입을 사용해서 유대 이스라엘 민족들을 축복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로 발람의 교리를 지킨 것이 무엇입니까? 이스라엘 유대인들을 저주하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유대인들에게 엄청난 약속을 주었습니다. 팔레스타인 땅을 찾아라는 약속을 줬습니다. 바로 새 땅에 살 약속을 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인류의 역사는 이 기원 서기 주 325년부터 버가모 교회가 시작된 이후부터 역사는 바로 유대인들과 크리스찬들을 죽이는 이러한 핍박의 역사라고 해도 과언이 아닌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바로 하나님께서 이 교회에 나타나는 모습이 좌우의 날선 검을 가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사탄의 영이 들어간 종교인들은 옛날 바리새인처럼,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죽인 바리새인처럼 이 땅의 유대인과 크리스찬들을 멸해버리면 이 땅을 자기들이 차지할 것으로 알기 때문에 지금까지도 이러한 역사가 있게 되고, 사도 베드로가 얘기한 것처럼 여러분 다 같이 우리 한번 베드로전서 베드로 후서 3장 3절과 4절을 보겠습니다. 먼저 알 것은 이것이니 마지막 날들에 조롱하는 자들이 와서 그들의 정욕대로 행하며 말하기를 그가 온다는 약속이 어디 있느냐. 조상들이 잠든 이래로 만물은 창조의 시작부터 그대로 있다 하니 그랬습니다. 바로 이것은 예수 그리스도가 이 땅에 다시 오신다. 인자로 오신다. 성경의 인자라는 것은 보이는 육신의 모습으로 오신 것을 얘기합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24장에 재림하기 직전에 인자의 표적이 징조가 하늘에 보인다고 이렇게 말씀했는데, 지금 많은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가 재림한다 그러면 이제 믿질 않습니다. 마찬가지로 이 사도 바울이 경고한 것처럼 마지막 때에 조롱하는 자들이 있을 것이다. 세상이 그때부터 그냥 있는데 무슨 예수님이 오느냐. 인간들의 이 부패한 마음은 경험한 것 외에는 믿지 않으려고 합니다. 옛날 노아 시대에도 비가 내린다 그러니까 사람들이 믿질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때까지만 해도 이 땅에는 비가 오질 않았습니다. 그저 안개가 땅에서 올라와서 땅을 촉촉하게 적셨거든요. 그리고 하늘 위에 궁창 위에 많은 물이 있었어요. 이걸 기품이라고 그랬어요. 그래서 그들은 비를 온 곳을 보지 못했기 때문에 노아가 그렇게 경고를 해도 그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노아는 120년 동안 그 말씀을 믿고 방주를 만들었습니다. 엄청나게 큰 방주를 만들었죠. 우리가 성경 창세기 6장, 7장을 보게 되면 나오지 않습니까? 그런데 120년 동안 노아가 만들었는데 결국 때가 되니까 노아가 방주로 딱 들어간 다음에 그 때가 되니까 비가 내리고 하늘의 기품의 샘들이 터져가지고 150일 동안 내렸다고, 40주야를 내렸고 150일 밤낮으로 땅에 물이 창궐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노아가 바로 방주로 들어가자마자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가 오실 것이다. 이걸 사람들이 믿지 않습니다. 그걸 보지 못했기 때문에. 그러나 우리 주님이 공중에 우리를 데리러, 신부를 데리러, 참 고난받는 하나님의 자녀들을, 성령으로 거듭난 자녀들을 데리러 오실 때에 우리가 공중에서 주님을 만나는 순간 이 땅에는 환난이 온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고, 옛날에는 물로 심판을 했지만은 이제는 동일한 말씀으로 불로 심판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 캘리포니아에 얼마 전에 참 났던 불에 관해서 여러분 이 지역에 사시지 않는 분들도 텔레비전을 통해서 여러분 보셨을 줄 압니다. 어찌하면 그렇게 이 도성을 둘러싸고 소돔과 고모라 같은 이 도성을 둘러싸고 그렇게 불들이 계속 이어지면서 수천 채의 집이 타고 수많은 생명이 목숨을 잃었고 재산을 잃어버린 일들, 정말 뉴스캐스트 기자들도 불 앞에서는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다는 사실을 고백한 것을 보았을 때 참 하나님께서 경고하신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고 우리는 많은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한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주님 예수께서는 분명히 다시 오신다고 말씀했습니다. 사람들이 아무리 조롱할지라도 분명히 주님은 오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버가모 교회 이후에 바벨론 종교가 많이 기독교에 들어와가지고 그 많은 잔재들이 남아있다는 것을 우리가 알고 있어야 됩니다. 여러분에게 참고적으로 길게 얘기는 할 수 없고 참고적으로 한 가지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버가모 교회가 섬기는 그 발람의 교리, 바로 이런 교리는 무엇인가 하면은 사탄의 회당이 있었다. 바벨론 종교의 핵심은 무엇인가 하면은 바로 태양을 섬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옛날 이스라엘 민족들이 바알을 섬기다가 아세라 목상을 섬기다가 얼마나 이스라엘 민족들이 고통을 받고 심판을 받았습니까? 바로 이 바알이란 것은, 바알을 섬기는 종교는 태양을 섬기는 종교인 것입니다. 그래서 이 로만 캐토릭이 바벨론 종교와 기독교를 혼합해서 하나의 종교를 만든 이후에 그 이후부터 바벨론에 있는 많은 종교, 태양신을 섬기는 종교가 들어왔습니다. 예를 든다면 여러분 아마 놀라실지도 몰라요. 그러나 참고로 아시고 계셔야 됩니다. 이제 조만간 있으면 크리스마스가 오지요. 12월 25일 날 다 우리 주님이 우리 죄를 위해서 이 땅에서 참 마구간에서 참 가난한 집의 아들로 이렇게 성녀로 잉태하셔가지고 태어나신 것 다 알고 누구나 다 축하를 하고 참 기쁘다 구주 오셨네 찬송을 부르고 이렇게 우리가 경배를 합니다. 그러나 사실 주님이 태어나신 때는 가을철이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시기 바랍니다. 날짜가 12월 25일 그날은 아니지만 우리는 다만 이것이 그렇다는 것을 알고 바로 12월 25일이 그날이 주님이 태어나신 날은 아니고 주님은 목자들이, 목동들이 밖에서 양을 지키던 그러한 계절이고 바로 그때는 가을쯤 됐지만은 우리가 이 바벨론 종교의 영향을 받아서 그 날짜가 확정됐지만 우리는 다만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을 우리가 경축하고 우리가 축복하고 해야 됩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이 땅의 모든 죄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 주님이 탄생하는 날에 왜 이 세상은 그렇게 가장 범죄가 많아집니까? 이상하지 않습니까? 그날만큼이라도 죄를 짓지 말고 정말 주님 앞에 나와서 다 교회에 나와야 될 텐데 12월 25일 날이 참 젊은이들이 죄 짓는 날로 돼 있고 술을 먹고 참 마약을 하는 이런 도성이 돼버렸습니다. 이 LA만 해도 말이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기도해야 됩니다. 참고로 이 날이 주님이 태어나신 날은 아니다. 그리고 주님께서는 분명히 사도 바울에게 말씀했죠. 참 주의 만찬, 그러니까 주님의 살을 상징하는 그 떡과 무교병과 그 다음에 주님의 피를 상징하는 그 포도즙을 우리가 마실 때, 먹고 마실 때 그 사도 바울에게 주님께서 명령하신 거 고린도전서 11장에 보게 되면은 여러분 성찬식 할 때 우리가 계속해서 목사님들이 낭독하시는 말씀이죠. 이 떡과 잔을 먹고 마시는 자마다 주의 오심을 주가 오실 때까지 선포하여야 할지니라 그랬습니다. 주님의 죽으심을 선포하라고 그랬습니다. 주님의 나심을 선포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의 죽으심을 선포하라고 그랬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5장 3절에 복음은 바로 너에게 알게 하는 복음, 너희가 헛되이 믿지 않았으면 너희가 구원을 받는 복음은 그리스도가 성경대로 우리의 죄들을 위하여 죽으시고 성경대로 셋째 날에 살아나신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우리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하심을 우리가 전파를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찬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이 떡과 잔에 참여하는 사람들은 주님이 오신 날까지 죽으심을 선포해야 되는 것입니다. 어디 가든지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이 사람이 되셔서 당신의 죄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사흘 만에 살아나셨습니다. 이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여러분의 모든 죄는 다 용서되고 없어지고 그리고 성령을 받음으로 영원한 생명을 받게 됩니다. 이러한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습니다.
이 잔과 떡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라고 그랬습니다. 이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정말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을 내가 가치 없게 여기고 이것을 증거하지 않으면서 형식적으로 종교 행사를 하는 사람들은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것이라고 사도 바울을 통해서 증거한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우리는 절대 속으면 안 됩니다. 이 바벨론 종교의 로만 캐톨릭에 나와 있는 교리들 보게 되면 그때부터 동정녀 마리아를 숭배하게 됐고 연옥이라는 성경에도 없는 교리를 만들어서 사람들에게 두려움을 갖다 주고 또 행위를 해야만 구원을 받는다는 행위교리가 나왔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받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은혜로만 되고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에베소서 2장 8절 9절에 말씀합니다. 누구든지 자랑할 것이 없다고 말씀합니다. 아직까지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않은 분들, 여러분 죄가 있지 않습니까? 이 죄는 한번 짓게 되면 영원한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만이, 하나님만이, 죄 없는 분만이 이 죄를 위해서 죽으실 수 있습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가 여러분의 죄를 위해 죽으셨습니다. 그리고 사흘 만에 살아나셨고 그 모든 피를 다 쏟으심으로 죄값을 지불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 예수 그리스도를 지금 마음으로 믿으며 주님의 이름을 주님, 주 예수님, 내가 믿기를 원합니다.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이렇게 여러분의 이 시간에 마음으로 주님 앞에 구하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할 때 구원을 얻는다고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옛날 이 당시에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복음, 은혜로 구원받는다. 여러분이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구원받는다. 그래야만 지옥 가지 않는다. 이렇게 복음을 증거한 사람들은 투옥이 되고 순교당하고 그랬습니다. 대표적인 사람이 크리소스톰이라는 사람이었고, 아일랜드의 성 패트릭은, 우리의 패트릭 데이 날이 있지 않습니까? 성 패트릭은 항상 지옥불, 중생 이런 참 그리스도의 복음에 대해서 신랄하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숲에서 북을 치면은 많은 원주민들이 모이면은 거기서 여러분들은 성령으로 거듭나야만 구원을 받습니다. 이렇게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도 종교인 니고데모에게 이렇게 얘기했죠. 거듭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를 볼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육신으로 난 것은 육이요 성령으로 난 것은 영이라고 그랬습니다. 영이 살아나야만 하나님의 나라에 갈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시고 오늘도 축복받으시고 영접하신 분들은 이 말씀 안에 굳건히 서서 주의 오심, 또한 예수 그리스도가 모든 사람을 위해서 죽으신 것, 내가 싫어하는 사람까지도 포함해서 죽은 것을 알고 그들에게 이 소식을 전파해야 됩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심으로 주님 오실 때 기쁨의 면류관을 받으시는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잠깐 동안 기도합니다. 이 시간에 아버지 말씀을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을 부르며 아버지 영접하는 사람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성령을 주셔서 저들의 영이 거듭나게 하시고 저들의 혼은 아버지 하나님 이제는 지옥으로 가지 않고 천국으로 갈 수 있는 확신 속에서 이 땅에서 아버지 주님의 성령 안에서 이제는 복된 삶을 살 수 있으며 이제는 주님의 죽으심을 선포함으로 죽어가는 많은 영혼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귀한 전도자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시고 주님의 피와 살을 아버지여 그것을 상징하는 이 아버지의 떡과 잔을 들 때마다 더 주님 앞에 다짐하며 주님의 오심을 증거하는 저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나이다. 아멘.